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 이후 우크라이나는 동부와 서부로 나누어져 각각 독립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생 독립국이었던 우크라이나는 독립한 다음에 천구백십팔 년 일월 러시아의 침략을 받게 되고 그들의 수도 키예프에 있는 크루티에서 자신들의 국가를 지키기 위해 오백여 명의 학생들이 펜 대신 총을 잡고 참전합니다. 이번 시간은 어떻게 보면 한국의 학도의용군처럼 외세의 침입에 자신들의 국가를 지키기 위해 총을 든 우크라이나 학도병들의 이야기를 그리는 영화 이천십구 년에 개봉한 천구백십팔 크루티 대전투입니다.
Андрій, а ти що? Що, що? Я ж пацифіст.
Але ж не тепер.
Завжди.
작년 한국과 우크라이나에서 개봉한 크루티 대전투는 전투가 발생한 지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제작된 영화지만 사실 대전투라는 제목만큼 영화 속에서 묘사하는 크루티 전투를 잘 묘사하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부족한 제작비로 인해 우크라이나에서 자유를 위한 상징적인 투쟁이었던 이 크루티 전투의 규모는 오히려 작게 묘사되었고 또한 자신들을 침략한 러시아 제국에 대한 묘사와 첩보전 또한 잘 설명해주지 않아 상당히 불친절한 영화로 인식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이 영화를 리뷰하는 이유는 전투가 발생하고 오랜 시간 동안 소련에 의해서 숨겨지고 있던 내용이 소련이 붕괴하고 전투가 발생한 지 팔십 년이 지난 후에야 키예프의 이 전투를 기리는 기념비가 제작되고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면서 세상 밖으로 이야기가 퍼지게 되었다는 점이 아닐까 합니다. 크루티 전투의 이야기가 세상 밖으로 나올 당시 재임했었던 전 우크라이나 대통령 빅토르 유센코는 지난 팔십 년 동안 소련의 강압에 의해서 이 크루티 전투를 비밀로 할 것을 강요받았다는 사실을 국민에게 말하고 키예프의 크루티 전쟁 영웅 기념관을 건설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크루티 전쟁 영웅 기념관은 러시아를 지지하는 사람들로 인해 현재까지 꾸준히 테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영화는 외세의 침입으로부터 자신들의 나라를 지키기 위한 우크라이나의 학도병들의 이야기를 메인으로 다루고 있지만 간간히 등장하는 첩보전에서 상당한 혹평을 듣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꼭 봐야 한다고 추천하지는 않지만 오랜 시간 동안 소련에 의해서 숨겨져 왔던 우크라이나의 학도병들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께는 한 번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énine montre maintenant sa force, s'empare et établit le pouvoir là où l'influence des bolcheviks est énorme. Mais
이 영화의 이야기의 시작은 일 차 세계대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십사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영화에서는 많이 다루고 있진 않지만 러시아 제국 역시 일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예상과는 달리 독일은 상당히 강력했고 전쟁에서 밀리던 러시아는 독일과 휴전을 위해 자신들의 영토를 독일에 내놓으면서 러시아 제국 내부에서는 전쟁으로 인한 물자 부족으로 레닌을 중심으로 볼셰비키 당이 만들어지고 러시아 혁명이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한편 러시아가 독일에 내놓은 영토에서 러시아 제국 내부의 많은 국가들이 독립을 맞이합니다. 우크라이나 역시 이 시기에 독립을 맞이하게 되고 독일에 의해 우크라이나국이 수립됩니다. 참고로 이 러시아 혁명이 끝나고 러시아는 붕괴되고 내전을 한 차례 겪으면서 소비에트 연방이 탄생합니다. 사실상 레닌은 러시아에서 후방을 교란시킬 목적으로 독일의 지원을 받아 러시아에서 활동했지만 독일이 전쟁에서 형세가 불리해지자 자신들이 휴전을 조건으로 내놓은 땅들의 눈길을 돌렸고 독립했던 국가들을 다시 찾기 위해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한편 우크라이나의 시대적 분위기는 독립한 이후 독일의 정책을 본받아 국가가 관할하고 있던 땅들을 과거 지주들에게 다시 돌려주면서 개인의 사유재산을 인정했고 그로 인해 우크라이나 시민들의 국가에 대한 충성심은 독립한 이후 계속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레닌의 볼셰비키 당은 다시 우크라이나를 되찾으려 약 육천여 명의 병력을 동원해 군사적인 행동을 취했고 그 당시 우크라이나에 오백여 명의 병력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사백여 명은 당시 우크라이나 군사학교를 포함한 여러 학교에서 자원 입대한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백 명이 안 되는 우크라이나 정규 군인들은 이 학도병들이 적들의 공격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아주 짧은 기간 동안 무기를 다룰 수 있게 훈련시켰고 최전방부터 우크라이나 정규부대를 밀고 내려온 러시아 혁명군과 천구백십팔 년 일월 이십구일 키예프 북동쪽 크루티에서 전투가 발생합니다. 사실 볼셰비키 당은 열 배가 넘는 병력의 차이 때문에 러시아 혁명군의 압승을 예상했지만 이 학도병으로 구성된 우크라이나 병력들은 상당히 잘 버텨줍니다. 약 다섯 시간 정도 발생한 전투였지만 양측 합쳐 육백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학도병들 역시 러시아의 포로로 잡혀 사살당하는 사건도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러시아군과 전투를 하면서 버텨준 덕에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는 러시아로부터 점령이 지연되었으며 그 다음 달 천구백십팔 년 이월 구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여러 독립국가들을 완전히 포기할 수 있도록 하는 독일과 러시아의 브레스트 리토프스크 조약이 체결됩니다. 한편 전투가 끝난 이후 생존한 학도병들은 고향으로 돌아왔고 졸업한 이후 모두 우크라이나 정규군 장교로 편입됩니다. 그 중에서는 우크라이나 최초 사성 장군도 탄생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패배한 이후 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 인민공화국이라는 국명으로 잠깐 독립했지만 같은 민족끼리 뭉치지 못하고 모든 국가에서 인정받는 독립국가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 자체가 동서로 나누어졌고 각각 폴란드와 소비에트 연방이 개입하면서 적백내전이 발생합니다. 이 과정에서 폴란드 소비에트 전쟁이 발생했고 크루티 전투 당시 많은 학도병들이 참전해 지켜냈던 키예프 지역은 결국 소비에트 연방의 공격에 의해서 함락됩니다. 이 영화는 역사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괜찮은 영화지만 라이언 일병 구하기 같은 액션을 기대하고 보신다면 실망하실 수 있는 영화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의 학도의용군과 비슷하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는 영화지만 제 느낌은 감독의 연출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정치적인 관계가 이 영화에서 크게 영향을 끼쳐 러시아군을 자세하게 묘사하지 않은 이유가 되지 않을까 느껴지기도 합니다. 밀리터리 매니아가 보기에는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영화지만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한 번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은 다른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트체크였습니다.